맑았던 어제와는 달리 하늘빛이 종일 흐립니다. 조금 전 서울의 모습인데요. 하늘에 구름이 잔뜩 끼어 있고요. 시야도 좋지 못합니다. 저녁까지 중부와 일부 경북 지역은 약한 소나기가 지날 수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도 서늘하겠습니다. 순창과 의성의 기온이 십삼 도까지 낮아지겠는데요. 낮 기온은 오늘보다 더 오르겠습니다. 의성의 경우 이십칠 도까지 오르겠고 서울 이십육 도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목요일 밤 전남과 제주는 비가 내리기 시작해 개천절인 금요일에는 영동과 충청, 남부지방으로 확대될 텐데요. 연휴 계획에 참고해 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하지만 출근길, 내륙을 중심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출근길 안전운전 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과 대구 십칠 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 서울이 이십육 도, 대구는 이십팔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